대선 정국에 있는 우리나라가 매우 소란스럽습니다. 현재 검찰의 고발 사주 혐의가 공수처에 이첩되어 수사 중에 있고, 또 얼마 전 대장동 개발에서 촉발된 부정부패 의혹들이 여야의 첨예한 정치적 쟁점으로 부각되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없이 쏟아지는 언론의 보도를 접하는 소시민들은 국가 권력의 부정부패 의혹에 정직한 땀방울의 가치에 대한 확신이 점점 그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작금의 이슈가 되는 사건들은 모두 권력을 위임받은 위정자들이 법을 어기며 국가 권력을 남용한 사례들입니다. 국가 권력자들의 부정부패는 소시민들의 희망을 삼키는 무거운 죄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사태가 암시하듯이 고위급 국가 권력의 부정부패는 일반 공무원들의 방임을 조장하고 나아가 소시민들의 애국심을 저하시킵니다. 어떤 국민이 부패한 권력에 복종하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애누리 없이 공권력을 가진 국가 권력에게 복종하라고 권면합니다. 작금의 우리 현실에서 바울의 권면은 참으로 낯설게 들립니다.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위정자라면 모를까? 국가 권력을 남용하여 자기 곳간을 채우고 소시민들의 가슴을 멍들게 한 권력자들에게 우리는 과연 복종해야 할까요? 분명 바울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이 말씀은 역사상 많은 스캔들을 일으켰습니다. 과거 일부 개신교 목사들은 이 본문을 근거로 헌법을 유린하는 권력을 비호했죠. 모든 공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국가 권력에 저항하는 것은 곧 그를 세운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라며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의 목소리, 민주화의 목소리에 재갈을 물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세상 권세에 대한 절대적 복종의 윤리로 읽으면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의 사도가 아니라 로마 황제가 보낸 친로마 사도가 되는 셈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정치체제 아래 살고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 중에는 바울이 친로마 인물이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다른 곳에서 보여주는 로마에 대한 바울의 입장과는 너무나 모순됩니다. 바울은 로마 제국을 옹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이하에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질문에 대한 바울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질문이 생겼습니다. 질문이 생겨가지고 바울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러이러한 질문을 했는데요. 그에 대한 답변으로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서입니다. 자, 여기 십삼 절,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들의 질문이 뭐였냐면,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고 죽은 성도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입니다. 초대교회는 임박한 재림 사상이 편만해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했는데, 곧 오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정말 그들은 이제 곧 오시리라고 믿고 예수님의 재림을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또한 마찬가지로 예수께서 곧 재림하실 거라 기대했죠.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지연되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던 믿음의 동료들이 하나둘씩 죽어가는 것입니다. 질문이 생겼죠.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고 죽은 성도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러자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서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일어날 종말을 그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예, 그 마음이 몹시 불안해 있었죠. 재림을 보지 못한 우리 믿음의 동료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 불안한 마음에 있었는데 바울이 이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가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하고 죽든 아니면 살아서 예수님의 재림을 목격하든 어쨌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다 함께 살아서 예수님과 함께 항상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는 겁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재림을 보지 못하고 죽은 그 믿음의 동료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 다 만나게 될 것이야. 그러니까 이러한 말로 위로하면서 더욱 믿음으로 살아라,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서 바울은 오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또 이 절에 보면 그 이유는 그 날이 밤에 도둑이 들이닥치듯 예고 없이 부지불식간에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 이하에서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할 성도들의 자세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오 장 사 절 이하에는 깨어 있으라 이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너희들이 할 일은 먼저 죽은 자들이 어떻게 될까 불안해하지 말고 깨어 있으라. 믿음으로 살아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우리 제가 언급하지 않는 한 절이 있습니다. 오 장 삼 절입니다. 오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 오 장 삼 절의 말씀은요, 종말에 일어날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의 해피엔딩의 종말을 그리고 있다면 오 장 삼 절은 부지불식간에 그들에게 닥칠 심판의 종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누구일까요? 분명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아니겠죠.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심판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심판을 받게 될 그들이 누구일까요? 오 장 삼 절에 보면 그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외치는 자들입니다. 평화롭다, 안전하다 이렇게 외치는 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바로 이들이 종말의 심판의 주 타깃이 되는 부류들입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평화와 안전을 외치는 자들이 누구인지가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들이 누구일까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는 마케도니아 지방에 위치한 이방인들의 교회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맥락에서 이해해 보면 평화와 안전을 외치는 사람은 로마 제국의 권력자들입니다. 평화와 안전은 당시 로마 제국의 선전구호였습니다. 로마 언어로 평화는 팍스입니다. 그리고 안전은 세쿠리타스입니다. 팍스, 평화, 세쿠리타스, 안전입니다. 주전 이십칠 년 시저 아우구스투스로부터 시작해서 약 이백 년 동안 로마 제국의 전성기를 가리켜서 팍스 로마나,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는 로마가 지배하니 온 세상이 평화롭고 안전하게 되었다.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정복한 결과 전쟁이 사라진 평화로운 세계가 되었다. 이런 정치적 선전을 담고 있는 문구가 바로 팍스 로마나입니다. 당시 로마 당국은 이러한 정치적 선전을 위해 동전에다가, 여러 가지 동전에다가 팍스 혹은 세쿠리타스를 새겨서 모든 속국에게 널리 퍼뜨렸습니다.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는 모든 피지배국들은 이러한 정치적 선전, 정치적 선동에 세뇌를 당하게 되었겠죠.
근데 여러분, 그게 정말 평화일까요? 전쟁이 없다는 의미에서는 평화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든 피지배국이 로마의 힘에 눌려서 아무 소리도 못 내는 강요된 침묵일 뿐 성경이 말하는 평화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모든 피조세계가 제자리에 놓여 자유를 누리며 서로 간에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있는 상태를 가리키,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나라는 진정한 의미에서 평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강대국의 군사력에 힘입어서 누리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일까요? 초강대국의 핵우산 아래에서 누리는 이 평화가 진정한 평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 세기 당시 제국의 지배로 온 세계가 평화롭게 되었다는 로마의 선전을 보면서 피지배국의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 시대에도 유대인들은 서로를 향해서 샬롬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이 지금 평화를 누리고 있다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와는 정반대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시기를 끝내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열망이 담긴 인사였습니다. 그게 샬롬이었습니다. 샬롬하고 인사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이 고난의 시기를 끝내주시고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주실 거야, 이렇게 인사를 했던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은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읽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면 왜 멸망이 그들, 곧 로마 제국에게 찾아올까요? 종말이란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거스르는 이 세상 풍조 질서를 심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종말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마땅히 그 지위를 회복하는 구원의 날이겠지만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며 호전적인 자세로 세상을 호령하던 권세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자기 욕망을 위해 남용하는 로마 제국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합니다. 바울이 보기에 로마 제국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악의 도구일 뿐입니다.
신약 성경은 로마 제국의 호전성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은 그 중심 메시지는 로마 제국의 멸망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예요. 로마 제국의 멸망. 따라서 바울은 로마 제국을 옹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제국의 충성을 강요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울은 본문을 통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본문을 주의 깊게 보시면 로마서 본문입니다. 로마서 본문. 본문을 잘 보시면 국가의 부정적인 측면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같이 국가의 이상, 국가의 모범을 그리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다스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선을 베푼다고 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현실이 정말 그렇습니까? 국민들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위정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역자처럼 우리에게 선을 베풀고 있습니까? 당시 로마 제국이 정말 속국에서 선을, 속국에다가 선을 베풀었을까요? 그랬다면 심판받을 이유가 없겠죠. 바울은 로마 제국의 권력자들에게 복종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듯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공권력을 가진 국가 권력자들에게 무조건적 복종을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다만 올바른 국가의 이상을 그리며 그 국가 권력에 충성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바울이 말하는 권세들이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는 눈에 보이는 유형의 자산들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국가를 운영하는 수단들이죠. 국가는 하나의 제도로서 문명사회가 오랜 시간을 거쳐 합의한 일종의 계약입니다. 그리고 이 계약은 법으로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최고 권력은 헌법이죠.
대통령을 위시한 행정, 입법, 사법권에 위임받은 모든 권력자들은 법 아래에 있습니다. 그들도 법을 지켜야 할 시민의 한 사람이며 오롯이 법에 따라 위임받은 권한을 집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종해야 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법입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다스리는 자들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서 이게 사람에게 복종하라는 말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 또한 법에 따라 자신들의 권한을 집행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삼 절, 사 절의 핵심은 법에 따라 부여된 통치자들의 역할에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대리 통치하는 그 사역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행하는 선이란 법에 따라 좋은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상을 주고 나쁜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벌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치자들 또한 그들 위에 있는 권세인 법에 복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국가라는 기관은 하나님의 통치 행위를 대리하는 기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 행위는 선한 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국가가 선한 일로 하나님의 통치 행위를 대리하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가 위에 있는 권세인 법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법에 따른 심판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양심에 따라 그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법만 잘 비껴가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들키지 않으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변화된 성도는 한 국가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이 그 마음에 주신 양심에 따라 위에 있는 권세인 법에 복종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말은 국민 스스로가 권력의 주체라는 말입니다. 양심이 깨끗한 국민이 다수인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자들의 부정부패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하지만 정신적 자산은 빈곤한 채 오롯이 물질적 자산만을 증식하는 데 몰두하는 시민들이 다수인 국가에서는 국가 권력자들의 부정부패가 그와 비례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과 국가 권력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권력의 주체인 국민들의 의식 수준만큼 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임받은 권력자들의 부정부패가 심할수록 우리 국민들 스스로는 우리의 법 질서에 대한 우리의 도덕성과 윤리성을 철저히 점검해야 됩니다.
국가 기능을 위임된, 국가 기능을 위, 위임받은 권력자들에게 모두 그 국가 기능을 떠맡겨 놓고 우리 자신은 양심을 거슬러 법과 질서를 따지지 않으면서 정의로운 위정자를 기대하는 것은 허황된 꿈입니다. 왜냐하면 부패한 권력자를 생산하는 토양은 부패한 국민들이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공의롭고 정의로우면 권력자들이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 스스로가 행동의 주체가 되어서 법과 질서를 따라 올바른 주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누구도 부패한 권력자들에게 복종을 강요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정치 목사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삼아서 헌법을 유린하는 권력자에게 복종을 하라고 설교할 수 없습니다. 다만 위에 있는 권세인 법과 질서에는 반드시 복종해야 합니다. 문명사회가 명문화한 법과 질서가 완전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법과 질서를 통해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인은 법 질서의 감수성이 세상보다 훨씬 민감해야 합니다. 보십시오. 몸집이 비대해지고 힘을 가진 교회들은 법 알기를 우습게 합니다. 심지어는 온갖 정치적 수단을 동원해서 법마저, 법마저 고쳐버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평화를 노래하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니 안전하다고 합니다. 평화롭다, 안전하다. 그러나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이 들이닥치듯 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법을 어겨가며 천문학적 돈을 들여 건축한 그 화려한 예배당에 들어가면요, 정말 인간의 오감이 압도당합니다. 그 대형교회, 그 서초동의 유, 유명한 교회 가면요, 예배당에 앉아서 임예송, 그 오케스트라와 수백 명의 찬양대 소리에 나오는 최고의 시스템에서 나오는 임예송만 들어도 천상에 와 있는 기분이 듭니다. 정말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서는 목사가 설교를 좀 시원찮게 해도 별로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워낙 시스템적으로, 시각적으로, 오감적으로 워낙 예배가 잘 연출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그곳에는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안전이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정말 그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안전이 있는 것 같죠. 저절로 평화와 안전이 내 입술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법과 질서를 어겨가면서 오만하게 그렇게 행하는 자들, 그들이 아무리 평화와 안전을 노래한다 하들 바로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위에 있는 권세, 즉 법과 질서의 출처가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굉장히 엄중하게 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양심에 따라 법에 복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양심에 따라 법과 질서를 잘 지킴으로 우리나라의 위정자들이 더욱 깨끗해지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더욱 하나님의 선한 통치를 대리하는 그러한 제사장 나라로 굳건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선한 양심으로 법과 질서에 따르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도 이 세상에 나아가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의 양심에 따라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